청취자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훑어보다가 와, 정말 눈이 번쩍 뜨이는 주제를 발견했습니다. 특히 육십 세 이상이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야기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네요. 보통 노인 일자리 하면 가장 먼저 뭐가 떠오르세요? 아마 대부분 정부에서 제공하는 월 한 삼십만 원 남짓 받는 공공형 일자리일 겁니다. 그런데 자료에서는 이걸 아주 강한 어조로 뭐랄까 고정된 함정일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 함정이라는 표현이 정말 핵심이에요. 많은 분들이 아, 이게 전부구나 생각하고 포기하시거나 혹은 뭐 접수 시기를 놓쳤다고 좌절하시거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이 자료는 바로 그 지점에서 좌절이 아니라 오히려 행운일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모르는 훨씬 더 나은 기회가 있다는 거죠.
바로 그 부분입니다. 월 삼십만 원의 틀을 깨고 자료에 따르면 평균 월 백팔십만 원, 많게는 이백만 원 이상의 수입을 얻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이 있다는 건데요. 오늘 저의 목표는 바로 이겁니다. 정부가 판을 깔아주지만 실제 고용은 민간 기업이 하는 두 가지 핵심 일자리, 바로 시니어 인턴십과 취업 알선형에 속속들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 오늘 이 이야기를 다 듣고 나시면 일자리를 바라보는 관점 자체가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이 민간형 일자리라는 개념부터 확실히 해야 할 것 같은데요. 우리가 흔히 아는 공공형 일자리와는 근본적으로 뭐가 다른 건가요?
가장 큰 차이는 목적과 수입의 스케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공형이 주로 뭐 사회공헌이나 용돈벌이 수준의 공익활동에 가깝다면요. 민간형은 실제 기업에 정식으로 취업해서 그동안 쌓아오신 경력을 제대로 활용하고 생활의 보탬이 되는 안정적인 급여를 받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정부가 직접 일자리를 주는 게 아니고요. 육십 세 이상 시니어를 채용하는 민간 기업에게 인센티브, 그러니까 파격적인 지원금을 제공하는 방식이죠.
아, 그러니까 정부는 기업과 구직자 사이에 다리를 놓아주는 음, 조력자 역할이군요. 기업 입장에서도 사실 검증되지 않은 인력을 채용하는 게 좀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정부 지원금이 있으니까요. 숙련된 시니어 인력을 훨씬 가벼운 마음으로 채용할 수 있겠네요. 이건 정말 윈윈 구조인데요.
바로 그겁니다. 기업은 재정 부담 없이 좋은 인력을 얻고 시니어는 자신의 경력을 이어서 진짜 직업을 갖게 되는 거죠. 더 이상 소일거리가 아닌 겁니다.
그럼 구체적인 방법으로 들어가 보죠. 첫 번째 유형이 시니어 인턴십인데 솔직히 인턴이라고 하니까 이십 대 사회초년생들이 커피 타고 복사하는 그런 모습이 떠오르거든요. 육십 세 이상을 위한 인턴십은 대체 어떤 건가요?
이름 때문에 오해하기가 딱 쉬운데 청년 인턴과는 개념이 백팔십 도 다릅니다. 이건 자료의 표현을 빌리자면 정식 직원 채용으로 가기 위한 안전한 징검다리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
만 육십 세 이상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요. 특히 은퇴 후에 공백기가 좀 길어져서 다시 직장 생활에 적응할 시간이 필요한 분들한테 최적화된 제도예요.
징검다리라는 표현이 마음에 드네요. 그런데 기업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삼 개월 인턴으로 써보고 뭐 정식 채용을 해야 할 의무는 없지 않습니까? 그냥 삼 개월짜리 저렴한 인력으로만 활용하고 계약을 끝내버릴 위험은 없을까요? 청취자분들도 이 부분이 가장 걱정되실 것 같아요. 정말 날카로운 질문이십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이 제도의 가장 중요한 설계 포인트와 연결이 됩니다. 말씀하신 그 위험을 막기 위해 정부가 두 단계의 안전장치를 마련해 뒀거든요. 첫 번째는 인턴 기간 삼 개월 동안 정부가 기업에게 급여의 상당 부분, 약 사십만 원씩을 고용지원금 형태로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기업은 채용 리스크가 거의 없이 인력의 숙련도나 조직 적응력을 충분히 파악할 수 있죠.
일단 삼 개월 동안은 기업 부담이 거의 없겠군요. 그럼 그 후에는요? 삼 개월 뒤에 계약이 끝나면 그만이잖아요.
여기서 두 번째, 훨씬 더 강력한 장치가 나옵니다. 인턴 기간이 끝난 후 기업이 참가자를 정규직이나 최소 일 년 이상의 계약직으로 정식 채용을 하잖아요. 그러면 정부가 기업에게 고용연장 지원금을 삼 개월간 추가로 지급합니다. 이게 기업에게는 정말 강력한 유인책이 되는 거예요. 리스크 없이 삼 개월간 충분히 검증한 인력을 정부 지원까지 받으면서 계속 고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거죠. 실제로 자료에 따르면 시니어 인턴십 참여자 십 명 중 칠 명 이상이 정식 채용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와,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면 이건 정말 해볼 만한데요. 기업이 시니어를 외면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적극적으로 채용하도록 칸을 짜놓은 거군요. 그럼 어떤 종류의 일을 하게 되나요? 공공형처럼 뭐 환경미화나 교통정리 같은 단순 노무직은 아니겠죠.
당연하죠. 그게 가장 큰 차별점입니다. 사무보조, 회계관리, 행정업무, 교육서비스직, 시설관리직 등등 그동안 쌓아오신 경력을 직접적으로 살릴 수 있는 분야가 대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오랫동안 경리 업무를 하셨던 분이라면 중소기업의 회계보조 업무로 가실 수 있고요. 고객 응대 경험이 풍부하시다면 아파트 관리사무소나 병원의 원무과 행정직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과거의 경험이 그대로 나의 경쟁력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삼 개월의 적응 기간과 정부의 강력한 지원을 통해 안정적인 직장으로 연착륙하는 게 시니어 인턴십이군요. 그런데 솔직히 당장 다음 달 생활비가 급한 분들에게는 그 삼 개월이 너무 길게 느껴질 수도 있겠어요. 그런 분들을 위한 더 빠른 길도 자료에 나와 있나요?
물론입니다. 나는 당장 내일부터라도 돈을 벌어야 한다. 이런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바로 두 번째 유형, 취업 알선형입니다. 이건 뭐 징검다리 없이 바로 목적지로 점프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만 육십 세 이상 구직자가 즉시 근무할 수 있도록 기업과 직접 연결해주는 일종의 시니어 전문 헤드헌팅 서비스입니다.
헤드헌팅 서비스라니 흥미로운데요. 그럼 이건 시니어 인턴십처럼 정부가 기업에 직접 지원금을 주는 구조는 아닌 건가요?
네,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취업 알선형에서는 정부가 기업에 직접 돈을 주는 대신에요. 정부가 지정한 수행기관이 유능한 헤드헌터 역할을 전담하는 거죠.
이 기관들이 지역 내 기업들의 구인 요청과 구직자분들의 정보를 데이터베이스로 갖고 있다가 최적의 조합을 찾아 즉시 연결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형은 경력이 뚜렷해서 별도의 적응 기간 없이 바로 현장에 투입될 수 있는 분들, 이른바 즉시 전력감을 위한 제도인 셈이죠.
그렇군요. 즉시 전력감이 필요한 기업과 바로 일하고 싶은 구직자를 빠르게 연결해주는 거네요. 이 유형은 어떤 직종들이 주로 해당되나요?
인턴십보다는 현장성이 더 강하고 업무 범위가 명확한 직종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아파트 관리사무소의 경리나 서무, 주유소의 사무관리원, 혹은 뭐 호텔이나 식당의 주방보조나 홀 매니저 같은 서비스직, 그리고 공장이나 물류창고의 입출고 관리직 등이 대표적이고요. 물론 전기나 설비 관련 자격증을 갖고 계시다면 빌딩 시설 관리팀의 기술직으로 바로 연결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막상 내가 하려고 하면 뭘 선택해야 할지 혼란스러울 것 같거든요. 지금 듣고 계신 청취자분들이 나는 어떤 유형에 더 맞을까 판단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이 두 가지를 혼동하면 취업 전략이 꼬일 수 있으니까 잘 들으셔야 합니다. 핵심 기준은 딱 두 가지, 안정성과 속도입니다. 먼저 시니어 인턴십은 삼 개월의 시간이 걸리지만 정식 채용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고 그 이후엔 장기적인 고용 안정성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당장의 몇 푼보다 긴 호흡으로 안정적인 직장을 원하는 분에게 적합하죠.
반대로 취업 알선형은 속도가 생명이겠군요.
정확합니다. 취업 알선형은 매칭만 성공하면 다음 주라도 바로 출근이 가능합니다. 속도와 당장의 현금 흐름이 중요한 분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 또 다른 기준은 경력 공백의 유무입니다. 은퇴 후 한 오 년 이상 쉬어서 현장 감각이 좀 무뎌졌다 생각하신다면 시니어 인턴십을 통해 워밍업을 하는 게 현명하고요. 반면에 바로 어제까지도 관련 일을 해왔거나 이미 숙련도가 최고조에 달해 있어서 바로 실력 발휘가 가능한 분이라면 굳이 인턴을 할 필요 없이 취업 알선형으로 직행하는 게 효율적이죠.
정리가 되네요. 그럼 청취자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죠. 첫 번째 질문, 나는 몇 달이 걸리더라도 제대로 된 정식 고용 계약을 통해 안정적으로 오래 일하고 싶다. 두 번째 질문, 나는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당장 다음 달부터 내 통장에 월급이 찍히는 게 중요하다. 어떤 질문에 마음이 더 기우시나요?
만약 첫 번째 질문에 그렇다라고 답하셨다면 여러분의 목표는 명확히 시니어 인턴십입니다. 삼 개월이 당장은 손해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 과정을 거쳐 얻게 될 고용 안정성과 월 백팔십만 원 이상의 수입은 공공형 일자리와는 비교 자체가 안 될 겁니다.
만약 두 번째 질문에 더 공감하셨다면 여러분의 선택은 취업 알선형이고요. 이 경우에는 여러분의 경력과 즉시 투입 가능한 역량을 이력서에 잘 녹여내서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두 가지 길의 특징과 나에게 맞는 선택까지 명확해졌습니다. 그런데 자료에서 계속 강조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두 가지 유형 모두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사실상 유일한 성공의 통로가 있다고요. 바로 수행기관을 활용하는 건데 이 수행기관이라는 곳 정체가 뭡니까?
아, 정부가 이 모든 사업을 진행하도록 공식적으로 지정한 창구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시니어 클럽이나 노인 취업 지원센터, 뭐 대한노인회 취업 지원센터 같은 곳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해요. 이곳을 단순히 원서 접수만 받는 동사무소 같은 곳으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단순 접수처가 아니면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수행기관은 지역 내 알짜 기업들과 긴밀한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는 정보의 허브입니다. 그리고 구직자에게는 단순 알선자가 아니라 커리어 컨설턴트 역할을 해주는 거죠. 상담을 통해 숨겨진 경력을 찾아주고 그에 맞는 기업을 매칭하고 면접 요령을 알려주고 심지어 취업 후 적응 문제까지 관리해주는 모든 절차를 담당하는 핵심 기관입니다. 좋은 일자리 정보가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모이는 저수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개인적으로 기업에 연락해서 시니어 인턴십 자리 있나요? 이렇게 묻는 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모든 길은 수행기관으로 통하는군요. 그럼 이 중요한 곳에 이백 퍼센트 활용하기 위한 팁도 분명히 있겠죠?
그럼요. 자료에서 강조하는 두 가지 자세가 있습니다. 첫째, 자신을 일자리 구걸하는 사람이 아닌 경험을 갖춘 인재로 포지셔닝해야 합니다. 상담사에게 그냥 아무 일이나 주세요 라고 말하는 것과 저는 과거에 이십 년간 회계 업무를 담당했고 이알피 시스템 도입 프로젝트를 성공시킨 경험이 있습니다. 이 경험을 살릴 수 있는 곳을 원합니다. 라고 말하는 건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나를 상품으로 보고 나의 가치와 스펙을 제대로 설명해야 상담사도 최고의 기업에 팔 수 있다는 거군요. 이와 관련해서 자료에 나온 인상적인 사례가 하나 있었죠?
네, 그 사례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평생을 시내버스 운전기사로 일하신 분이 계셨는데 퇴직 후 본인은 그저 운전밖에 할 줄 아는 게 없다고 생각하셨죠. 하지만 수행기관의 전문 상담사와 함께 경력을 되짚어보는 과정에서 놀라운 강점들을 발견한 겁니다. 바로 수도권 전역의 골목길까지 꿰고 있는 지리 전문가, 그리고 수십 년간의 무사고 경력이 증명하는 최고의 위기관리 및 돌발 상황 대처 능력. 이거였죠.
결국 이분은 한 유명 물류회사에 신입 배송기사들을 교육하고 최적의 배송 경로를 짜주는 배송 경로 컨설턴트라는 전문직으로 연결되셨다고 합니다. 월급은 당연히 이전보다 훨씬 높았고요.
와, 버스 기사가 배송 경로 컨설턴트가 되다니. 이건 정말 관점의 전환이네요. 자신의 경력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 가치가 완전히 달라지는군요. 그럼 두 번째 팁은 뭔가요?
둘째, 상시 채용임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십이월이나 일월 특정 기간에만 신청을 받는 공공형 일자리처럼 넋놓고 기다릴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예요. 민간 기업의 좋은 자리는 누군가 퇴사하거나 사업이 확장될 때, 즉 연중 수시로 나옵니다. 자리가 비면 수행기관은 즉시 데이터베이스에서 가장 적합한 인재를 찾아 매칭을 시도하죠. 그러니 아, 연말에나 알아봐야지가 아니라 이 방송을 듣는 지금 바로 움직여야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월 삼십만 원이라는 공공형 일자리의 좁은 틀에서 벗어나 청취자 여러분의 빛나는 경력을 제대로 활용하고 안정적인 수입을 얻을 수 있는 두 가지 길, 시니어 인턴십과 취업 알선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기회의 문을 여는 마스터 키는 바로 여러분 지역의 수행기관에 있다는 점도 확인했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하셔야 할 일은 아주 명확하고 간단합니다. 지금 바로 인터넷 검색창에 내가 사는 동네 이름 더하기 시니어 클럽 또는 내 지역명 더하기 노인 취업 지원센터를 검색해서 가장 가까운 곳에 전화를 걸어 상담 예약을 잡는 겁니다. 지금 바로 움직이는 이 작은 행동 하나가 다음 달 그리고 내년 여러분의 통장 잔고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네요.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는 단순히 좋은 일자리를 찾는 기술적인 방법에 대한 것이었지만 어쩌면 그 본질은 은퇴라는 개념 자체를 어떻게 재정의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이 수십 년간 쌓아온 경험과 지혜가 그저 과거의 빛바랜 기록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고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소중한 자원이 될 수 있다면 여러분의 인생 이막은 어떤 모습이길 바라시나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